찬야미의 제주 여행 시작! 어제 밤부터 비가 막 내리더니 아침에 일어나 라면을 먹고 싶어서 끓여봤습니다. <laughs> 창밖에도 좀 보고 <laughs> 먹어볼까요? 다른 숙소로 가기 위해서 짐을 엄청 많이 쌌어요. 가볼까요? 제주의 하늘은 먹구름이 껴있습니다.
안녕. 뭐 없어. 안녕. 나 가야 해. 미안해. 안녕. 아니야, 오지 마. 여기 위험하단 말이야.
드디어 버스 정류장. 근데 이 아이는 아직도 있네요.
버스는 또 언제 오지?
음, 어? 갔나?
나 먹을 거 없어. 잘 가. 조심해. 차 조심해.
그렇게 그 아이를 보내고 버스에 탔습니다. 비가 그치면 좋겠는데 내려서 아, 바다다! <laughs> 숙소 앞에 곽지해변이 있었습니다. 비는 그치고 점점 하늘이 갤 것 같아요. 근데 바람이 어마무시하네요. 보이죠? 치마가 날리는 게. <laughs> 하늘이 파래졌어요. 어느새 도착한 푸딩집 우무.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전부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이젠 하늘도 완전히 파래지고 푸딩 세 가지 맛 다 먹어보고 싶어요. 음. 결국 저는 커스터드 맛으로 결정했습니다. 다음에 또 와야지. <laughs> 안녕. 버스를 기다리다가 결국 택시를 탔습니다.
아가씨는 씩씩하고 참 말도 화통이라
<laughs>
성격은 참, 참 좋으시네. 이틀에 한 번 뛰거든요. 이제 요즘에 이제 속도 좀 빨라요.
십 킬로미터 뛰시면 거의 마, 많이 빨라요.
예, 그 보통 내가 그런 거 뛰어봤는 목표가 사십구 분 오십구 초예요.
아,
사십구 분 오십구 초인데 그게 이제 가능한.
그 정도면 메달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.
그렇게 한참을 얘기를 나누고 도착한 새별 오름. 해가 떴네요. 너무 좋아요. 얼마 만에 파란 하늘인지. 서울의 미세먼지로 파란 하늘을 못 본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. 올라가 봅니다. 너무 힘들어서 멈출 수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다시 오르고 또 쉬고. 경치가 너무 좋죠. 다시 올라갑니다. 캬, 하늘 정말 멋있네요. 그렇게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어떻게 내려가죠? 결국 미끄러지듯이 오름을 내려왔습니다. 배가 고파서 <laughs> 아까 산 커스터드를 먹어봅니다. 바람이 어마어마해요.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. 바람, 바람 어떡하죠? <laughs> 어, 다 먹었네요, 거의. 안녕. 뜁니다. 안 돼. 휴, 다행히도 탔네요. 기사님 감사합니다.